안 온다, 안 온다. 킨드 윈드?
잡았어, 잡았어.
아이고. 쏘리.
탑은 꿀튜브. 누가 뭐라 해도 꿀튜브죠?
야!
파이팅!
파이팅! 뭐야 저거? 배운 거라는데 저거.
레, 레오나 착취 배운 거야?
착취 레오나가 뭐야? 나, 나 룬 건든 적이 없는데 이거 버그 아니야? 잠깐만.
먹으면 원래 리겜 해주긴 해.
아, 탕. 아,
탕으로 쳐줘. 어, 탕으로 쳐자.
아 싫어!
토우로 보러 갈게요.
탕후루도 같이?
아, 족같네.
선배 맘에 탕.
족같다 그냥. <laughs> 다 털어버리고 싶다.
진짜 좀
시작해.
대리로 존나 싸야겠다 그냥.
아, 말렸다. 개말리네. 아.
혹시 있으면 탈진 써?
아.
얘네도 블루리시.
얘네 리시하나봐.
응, 먹어도 돼. 이제 빼야 돼. 서로 풀캠프 정글.
킨드 이거 갱오겠다.
유충 레오나 갔을 수 있어. 그냥 시야 정도만 체크하는 게
레오나 여기, 레오나 여기.
음.
그냥
유충 안 쳤다.
아, 얘 내 거 다 먹었다.
여기 킨드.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봐봐.
이 bottom 애들 안 보인다.
괜찮아.
뭐야 얘.
몰라, 그냥 띠용하고 점프해서 죽어준대.
보자. 이거 미드 와, 미드 어딨어? 미드 와줄 수 있나?
여기 여기 여기야.
이거 와줘? 나, 나 저, 이거 spell spell. Nice.
온다 이거 온다 온다 온다. 쭉 빼야 돼, 살짝 빼야 돼, 살짝 빼야 돼.
킨드 오겠다. 빼면서 할게.
이거 우리도 갈게, 우리도 갈게. 천천히 아래로 해봐. 우리만 봐, 우리만 봐.
어, 나 빠지면서 하면 돼. 킨드 온다.
킨드 올 거다 이거.
이거 우리 왔어, 우리 왔어. 해도 돼.
킨드 풀 필요 없음. 컨디션 너무 좋아. 그냥 top 받아 먹을게.
Good. 이런 거 그냥 좀 힘들면 궁으로 클리어해도 돼.
바로, 바로 써버리네.
바로 써버리네. 많이 힘들었나 본데?
어, 그냥 그 클리어해도 돼.
힘들어 하자마자 바로 써버리는데?
나 이거 볼게. 이겼어, 이겼어. 얘 노플이야, 이제. 아, 이제 플 있다, 플 있다. 근데 그냥 봐도 돼. 얘 잡았어. 어시 먹을래? 내가 먹을게. 킨드 어디 쪽이야?
킨드 이쪽에 우리 블루 털고 있는 거 아니야?
몰라, 그럴 수도 있어. 야, 근데 이거
얘네 킨드 밑정글인가 봐. 우리 밑정글인가 봐. 얘네 살인다.
몰라. 근데 이거 여기다 해놔가지고 안 보였어 저기는.
어. 아, 오케이.
아, 킨다 아래, 킨다 아래, 킨다 아래, 킨다
top은 유리해.
빼면 돼, 빼면 돼.
아래.
일로 와도 될 때 와드 없거든.
어, 너 없어. 그렇지.
어, 와드 없어.
간다.
어, 가자, 가자. 이제, 이제. 얘도 보자. 얘 노플이야. 쭉 보자, 쭉 보자.
그라가스 노플이야.
안에 들어갈 수 있나? 어, 가자, 가자. 이제, 이제. 얘도 보자. 얘 노플이야. 쭉 보자, 쭉 보자. 어, 안에 들어갈 수 있나? 맞지.
와우! 달려, 달려! 달려! 달리지 마.
시기예요.
나이스.
나이스.
<laughs> 시기, 시기, 시기.
힌드 노플.
<laughs>
Top 잡았어. 좋은데.
이거 유통부터 하고 용 가도 되겠다.
뭐야? 아, 그렇게 할게.
그라가스 노플이니까 체크해줄게. 십 분, 십오 분까지.
이거 내려와서 잡자, 이러면.
치즈, 치즈 안, 나 치즈 안 돼. 내 거 먹는다.
안 친다, 안 친다, 안 친다.
내 거 먹는다.
어.
나 이거 하나 먹고 갈게, 그럼 그냥.
음.
어, 지금 여기 들어왔어.
어, 가줄까? 이거, 따- 어, 뭐야, 이거.
와봐. 두달아. 두달아.
여기, 힐.
가는 중.
아, 이거 아, 아리 노, 노궁이야, 노궁 노플. 그래.
박는다, 얘네.
어, 생각보다 없네. 다 잡아?
야. 나이스.
어, 거리를 살짝 잘못 봤네.
와볼래?
몰라.
거리. 바로 용하자.
뭐해요?
<laughs>
나.
뭐해요?
돼지, 돼지.
나 스마 없어. 위쪽 조심해라. 위쪽 갈 수 있다.
응.
킨드레드. 레드 타이밍이야. 위밖에 없어, 갈 때.
응. 응, 알아, 알아. 왔어, 왔어.
위다.
너도 집 갔다.
바뀌었네, 다.
얘네 bottom dive 보나, 이번에? 계속 클리어 생각해. 안 한다, 안 한다. 힌드 민듯?
킨드 위래.
잡았어, 잡았어.
형, 그대로 집 갔다가 bottom 와줘라, 탱탱이.
응.
내가 올라와. 여기 미드?
미드 갔다. 다 미드 갔음. 다 미드 갔음. 아, 얘도 미드. 이즈리얼도 미드.
여기 있어, 있어도 봐.
나도 가고 있긴 해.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야, 아래쪽으로 보자, 아래쪽으로 보자. 이거 아리 궁 빠져야 되거든, 아래 보자. 레오나, 레오나?
지기삐.
킨드 볼게, 킨드 볼게.
아, 갈게, 갈게. 가자. 우리는 벽을 넘는 챔피들.
여기까지.
지기삐!
노플, 노플이야.
까비, 까비.
때려볼래요?
탱탱이가 집 갔다 bottom 가도 될 것 같아.
형님.
저거 잠깐 보고.
편안하다.
해도 되겠다.
어, 빼야 돼. 나이스.
나이스.
<laughs>
<laughs> 시기, 시기! 시기, 시기.
시기. 시기암.
어, 야, 다이브 갈래?
<laughs> 미드 조심해라, 미드, 미드. 너무 태, 태야.
나, 나 간다, 이제.
응.
벽구! 존나 맛있네.
음,
아, 그니까 내가 말했잖아. 코뚱이 그라가스를 무서워하면 안 된다고. 저 그라가스 한다 했을 때. 왜냐면 헬창이 술을 먹는 순간 약해질 수밖에 없어.
주단아, 아래, 주단아, 아래, 아래야, 이거.
헬스 하는 사람이 술을 먹으면 어떻게 이겨? 둘 다 미드.
아, 있다?
이대로 집 갈게.
안녕히 계세요.
와, 저, 저, 야, 저, 저, 저 패구나, 확실히.
<laughs>
개사기긴 하더라, 아까 보니까.
어, 맛있다. 야, 뭐 그냥 세 명 와가지고 귀엽다. 아니, 그 마법의 영역 오백 원짜리 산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쌍이 이게 뭐야?
나 봐줄 사람.
갈게.
음, 나 버틸 수 있어.
갈게, 갈게. 킨드 있나 보다. 우리, 우리 근데 가. 우리 텔도 봐주면 될 듯?
봐줘, 나 봐줘. 벽치기, 벽공 할게. 안 할게.
어이구.
땡겨봐.
되면
땡길 수 있어.
네? 어.
좋다. 아이.
이거 텔타, 텔타? 여기 바텀에.
텔타래.
텔타.
빠져박았어.
가자, 가자, 가자.
불러 걸었어.
가는 중, 가는 중.
유미 궁, 유미 궁.
주단아, 너 죽는다. 주단아. 플레이 있어, 플레이 있어.
기다려, 봐줄게. 기다려.
그렇지, 잘했다.
이거 이제 봐도 돼. 이제 볼게. 난 이제 볼게.
여기 봐줘.
나 왔어.
플래시 빠졌다. 이즈리얼.
네, 돌아서 갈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와!
아, 많이 시겨.
시기, 시기암.
내가 할 뻔했다, 방금 그거.
야, 이겼다!
시기암.
누가 자꾸 베리 유미를 풀어.
아.
나이스! 꽃등이 뭔데? 물렁물렁하다, 물렁물렁해.
음. 뱃살 봤어? 운동 좀 안 한 것 같던데.
제 근육 어디로, 제 근육 다 어디로 갔어?
음. 그걸 다 빠졌던데?
<laughs>
어, 불리할 것 같아. 괜찮아? 모데 없으면 우리가 이겨, 그냥. 이거 깨달았어.
긁어, 긁어, 긁어. <laughs> 자꾸 잘려.
<laughs>
상대 어디 시작인지 몰라.
근데 정글 하나 정도는 먹혀도 돼서 천천히 해도 될 듯? 누나 너무 뒤에 있어. 왜, 왜 이렇게 뒤로 갔어?
아, 그래?
불 한번 쳐줘.
더블유 계속 돌려줄까?
잠깐만. 이번에 시 한번 하고. 누나 여기 와서 여기 와드 박아줘.
응.
나 이대로 이거 한번 여기 아까 여기 와, 와드릴 것 같거든? 나, 이, 나 이쪽으로 쭉 해서 top 한번 가볼게. 기다려봐. 나 신발에도 한 신발. 기다려.
가자.
나 이거 집 누를게.
잡았다?
죽어야지 이 새끼야.
죽어야지.
개새끼야. 개새끼야.
집 가자.
나이스.
어때?
까불면 죽어야 돼.
야,
어때? 십, 어때? 십크랙 동선.
존나 좋았어. 개크랙이야 형 이거.
Bottom 조심해라. 나 이거 위다.
음.
Bottom 둘 다 노플.
잘 가라.
아니, 아니, 안 좋아, 안 좋아. 나이스. 너 맞아줘? 아, 때려봐, 때려봐. 너, 너 스킬 몇 초야? 와, 교령 미쳤다, 이거. 나이스!
왔다 왔다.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애교 미쳤다, 이거.
나이스! 어.
여기로 올 줄 알았쥬. <laughs> 알았쥬.
알았죠?
알았쥬. 여기로 올 줄 알았쥬.
알았쥬.
어때 탱탱아?
바텀 이 대 삼으로 다 죽였어.
어 형 개든든한데?
어, 레전드.
어, 이거 바텀 다이브 하려고 그런다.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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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우리 커버 와줄 수 있나? 미드, 미드 와줄 수 있나, 이거? 아래 무빙만 해주면 우리 안 당하는데.
하루 종일 때리네.
여기 있거든? 이거, 이거, 봐도 돼?
아, 나 이거 봐도 나중에 봐.
바로 노공이야. 뺐다, 뺐다. 어, 이거 때려볼게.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공고 돌겠다. 나이스.
이거 되나? 가볼래?
방패 없잖아.
어, 너 너무 아프고 왔네?
가는 중 가는 중.
아이고.
어, 디다리 잡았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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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마오 왔어, 마오 왔어.
내가 뒤에 보고
이거
마오 왔어, 마오 왔어.
봐줄게.
따고 가야 돼. 따고 노플. 르, 르블랑 오는 중, 위에서.
싸워 보면 돼.
스킬 쿨 말해줘야 돼.
소리 탄 거 같다.
와, 교리호. 이거 축구 선수라니까, 그냥.
잡아삐, 잡아삐.
아, 묘목디, 묘목디.
잡아삐 잡아삐.
묘목디.
잡아삐.
나이스!
<laughs> 잡아삐 잡아삐.
아삐 뭐야?
야, 너 조심해라 이제. 나 가는 중이야 top.
음, 나 안 살 거야.
다염 뽀뽀뽀.
지금 바로 지금 바로.
어 뭐야?
나 이거 여기 있을 수 있거든?
뭔데?
아, 여기 다 있다.
뭐 하는데?
뭐야?
어, 얘 방패 빠졌다.
갈게 일단.
내가 더 죽어. 아, 누나 일로 와.
가는 중 나왔다.
나랑, 나랑 있어.
공 뺐어, 공 빼놨어. 아, 이게?
이거 미드 조심. 아, 브람 여기 보였다.
아, 좀 아쉽다. 잡긴 잡겠지? 아, 좋았는데 형 top번 먹어?
미드 조심.
아, 좀 잘 빨아가지고 이거 딱 두 더블 킬 각이었는데.
공 볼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음.
뒤텔 되는데 해줘?
잠깐만, 할래? 하자, 하자, 하자.
어, 갔다.
나 조심해. 우리만 안 죽으면 돼.
좀 빼면서 해야 돼.
응.
르블랑 갔을 거다.
슬로우 모션 줘.
에이. 따라가지.
르블랑 갔을 거야. 르블랑 안 갔다.
어디쯤이야? 아, 여기 있다.
르블랑 안 갔어. 르블랑 안 갔어.
용준이만 보다가 죽어버렸다.
풀 정도는 뺄만해.
여기 있다. 뭐야? 여기 누굴라?
야, 너 죽는다?
어, 아래 텔 탔다, 아래 텔 탔다. 하자, 하자, 하자. 쭉 가도 될 듯? 나 슬로우 돼.
이거 유치했음? 그냥.
가보자. 어.
잡은 듯?
어, 뭐야, 뭐야.
아이고. 야, 누구 온다.
잡았어.
어, 바루스 가는데 바루스 노궁에 노스펠. 바루스 아래.
빼면서 할게.
바루스 아래. 상태 안 좋아.
여기 개피.
바루스 아래 온다.
맞으면 잡는데. 뺐다 뺐다. 나 빼야
바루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돼.
브라움 잡으면 될 듯?
속박되면 잡겠다.
아, 마카오박 너무 센데? 이거?
<laughs>
와! <laughs>
시계예요?
<laughs> 전 탱이에요. <laughs> 탱이에요.
시계예요.
얘네, 얘네 top moving 했고, 얘네 top 간다?
나 빠짐.
야, 여기 있다.
어, 따고 보자, 따고 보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리 짜고 볼게, top 빼줘. 따, 따고 잡았어.
이거 한번 볼래? 되나?
나 W 삼 초.
나 가줄게, 가줄게.
공 써볼래? 여기?
아,
야, 우리 뒤에 쫓아옵니다.
맞췄어, 맞췄어.
버린다.
그 와, 그 명작업 하면서.
나 미드부터 밀게, 그냥. 얘 돌아야 되거든? 미드 타워피도 없다.
야, 얘 돈다, 일로?
아, 우리 미드로 가자, 그냥.
여기 있다.
얘 뒤에서 온다. 쪼리려고.
우리 위로 가면 돼. 이거 마오, 마오카이, 마오카이 봐주자. 마오카이 안 죽어. 마오 poking 그냥 겁나 해.
돌았어.
마오 안 죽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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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laughs> 코팅이 반으로 접었는데?
빼면서, 빼면서.
맛있다. 이십 분 스택 오백이면 너무 무난무난하게 잘 컸는데?
얘네 답 없어서 지금 뭐 빡바론 같은 거? 밖에 할 거 없을 듯?
음, 나 테리스니까.
야, 보, 보자, 보자, 보자. 나 궁 볼게. top, top. 얘 있나? 스킬? 스킬 없는 것 같은데. 돌아오면 내가 죽일게. 어, 이걸 안 돌아와? 와, 씨, 나 킬 안 주려고. 갈게. 이거 봐줘. 빼면서 하면 돼. 마오 안 죽어. 보자, 보자. 괜찮아, 괜찮아. 보면 돼. 보면 돼. 형은 다 쓰면 우리가 이겨. 나 여기도 볼게. 나 스킬 좀, 스킬 좀, 스킬 좀.
아이고, 뒤에.
아, 뒤, 뒤 맞네.
오른쪽, 오른쪽으로 빼, 오른쪽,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빼. 내 쪽으로.
어, 누가 없어졌는데, 옆에서?
네.
이거 케일 보자, 케일 보자.
<laughs>
야, 빠르다, 애들.
아, 잡은 것 같아, 잡은 것 같아.
거기 가는 거, 이거.
<laughs> 어, 맛있다.
누나만 안 죽으면 돼.
응.
바로 걸 준비해볼래?
바론 쪽 압박해줘야 될 듯?
응.
바론 쳐주자. 짜오 노플인가? 후에 와야 돼. 그거 밀지 말고.
어?
그냥 오면 쌈 봐도 되겠다. 그냥 걸게 이거.
응. <laughs> 와, 맛있다.
뺄거 줄게. 와줘 와줘. 이거 여기 정글부터 쭉 들어가.
지금 바로 쪽 가도 돼. 나 들어간다.
레, 레드 간다 일단.
나 그냥 무시하고 타워
미쳤다.
와, 씨발.
때릴게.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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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소리 세다.
진?
타워 부순 거 그냥 무시하고.
얘네 근데 다 간다 이거.
몰라, 그냥 다 부숴.
<laughs> 씨발.
다 부쉈어. 상대 기지 없어. 그냥 몰라. 그냥 다 뚝, 뚝배기 다 깨버렸어. 몰라. 이게 힘의 차이 보여줬어. 어, 바로 지금 쳐. 세, 세 명이서 못 막는다. 텔 타가지고 다 온 거 봐라. 안 죽어주면 어떻게 하는데? 안 죽어주면 어떻게 하는데요? 여기서 제가 안 죽어주면 어디까지 오시는 거예요?
아, 혼자 다른.
일로 와. 그냥 너 안 되겠다. 어디까지 오는데? 상윤아, 어디까지 오냐고. 어디까지 오는 거야?
<laughs>
뭔데?
재밌겠다.
존나 재밌다니까?
어, 개재밌겠다.
존나 재밌다니까. 그냥 뚝배기 다, 다 터진다니까. 그냥 뭐 빡, 대갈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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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갈빡,
어, 묶였다 묶였다. 막아 막아 막아.
어,
대갈빡,
묶었어 묶었어.
뭐야?
대갈빡. 궁 끝나면 기다렸다가 대갈빡, 슬로우 걸고 가서 대갈빡. 이거 이게 진짜죠?
야, 이거 진짜.
대갈빡, 대갈빡.
아니, 혼자 뭐.
제가 키워주신 거 아시죠?
아, 예, 마, 마인식스의 십 크랙 동선으로 그냥.
처음에 십, 십 하드 십 하드 크랙 동생 어땠어요? 싸우고 나서 바로 그렇게 돌아서 가는 거.
예. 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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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리. 아, 너무 맛있는데 근데?